인스타그램, 유튜브 구독 안 한 사람. 그래서 말을 못한 구독한 사람. 이렇게 적다고? <laughs> 빨리 손 드세요, 다들. 어쨌든 이거 그래도 저희가 이제 인스타그램 스토리도 앞으로 뭔가 행사 때나 여러 가지 많이 올릴 예정이고 홍보부에서 만드는 콘텐츠가 다 육 기 회장을 맡은 김나영이고요.
와우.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고 아이에스티제이 싫어하는 사람.
저요?
하지만 저는 아이에스티제이, 극단적인 아이에스티제이가 아니기 때문에 다들 편하게 다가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Music is my life라고 전 정말 음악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장르를 가리지 않아요. 재즈, 뭐 밴드, 케이팝, 뭐 발라드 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선호하시는 음악이 있다. 혹시 뭐 자랑하고 싶은데 자랑할 데가 없다. 저에게 와서 이거 들어 하면 제가 이제 듣고 한 백 줄짜리 감상평을 이제 드릴
코브리 비디오 육 기에서 부회장을 맡은 이정원입니다. 서울에 있는 zero waste shop 리뷰를 해본다든지 아니면 우리끼리 비건 요리 대회를 해본다든지 이런 컨텐츠들을 통해서 좀 독려하는 그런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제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피인데 지금 그래서 너무 떨리고요. 제가 <laughs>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걸 잘 못해서 좀 목소리를 떨고 있어요. 이제 밴드부를 만들어서 세션당 한 명 정도 아마 뽑아가지고 느낌 좋은 라이브 비디오 하나를 제작하는 추가 프로젝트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 취미는 빵을 진짜 좋아해서 빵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같이 먹을까요? <laughs> 장난이고 빵 투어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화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제가 추천드리는 영화는 제가 최근에 본 영화인데 아마존 활명수라고 이게 진짜 재밌어요. 진짜 재밌으니까 한 번씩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장르는 광고, 코미디, 그리고 영화가 있는데 그래서 요즘에는 광고 쪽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돈이 되니까. 추가 프로젝트로 영화를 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laughs> 어, 할 건데요.
그 애프터 이펙트 스터디를 한번 열어볼까 해요. 그래서 한 이번 주나 다음 주 중으로 선호도를 한번 조사를 해보고.
저는 드라마를 정말 사랑합니다. 여러분들도 드라마 많이 보시면은 같이 얘기 나눴으면 좋겠고, 만두를 사랑합니다. 만두 <laughs> 좋아하고 책 읽고 뭔가 글을 끄적대는 걸 좋아해서 제가 마라탕을 좋아하는데 요즘에 여- 이거에 꽂혀가지고 이것만 많이 넣어서 먹거든요. 그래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저희 아프리카 언어 중에 지혜라고 있거든요. 지혜라고 이제 제가 좀 코브리에서 밀고 싶은 유행어인데, 네, 좀 신날 때나 기분 좋을 때마다 지혜, 지혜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 프로젝트의 최종 목표는 저 디씨에이라고 대형 크리에이티브 어워드에 도전하는 팀을 개선하는 게.
그리고 저는 예쁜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딱 봤을 때 예뻐야 되고, 그래서 이제 영상에서도 중요시하는 게 이제 미적인 부분인데, 그래서 그런지 뮤직비디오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예능을 좋아합니다. 밥 먹을 때나 쉴 때 무한도전, 뭐 런닝맨, 하도정원이라고 아시나요? 네. 그런 재밌는 채널들을 보는 거를 좋아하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진행되냐? 총 두 가지 주제가 있어요. 저희가 정한 주제, 주제인데 첫 번째, 모르는 사람이 나에게 인사를 한다 라는 주제와 두 번째, 어느 날 의문의 택배가 도착한다. 대형 유튜브 편집자 클래스, 이건 삼월 삼십일에 예정이며 이고 프리랜서 예능 피디 클래스는 오월 십칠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오월, 오월은 십일에 정규 행사가 진행될 예정이고 항상 회계 내역이 업로드, 월별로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다섯, 일 초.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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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아니, 작으면 첫 줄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일 초 시작. 커피 시작.
이디야, 스타벅스,
할리스. 있어. 삼, 삼, 이, 일, 땡! 뭐, 왜, 이조인가요? 육 조?
네, 저기 육 조가 좀 더 빨랐어요.
네, 육 조 시작!
달콤커피, 로벤지, 한스, 백다방, 컴포즈,
네!
여러분, 놀라운 토요일 아시죠?
네.
그 노래 받아쓰기입니다.
저희 이제 영상인들이라면 응당 귀와 눈이 열려 있어야 됩니다. 덕목을 체크하기 위한 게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구조!
네.
어쨌든 간에 사랑은 서로가 돼. 싸울 때마다 남 탓하는 건 어리 남 탓하는 어린아이가 된 건 모두가 똑같아.
뭐야?
아, 잠시만요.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아, 비슷한데 조금 달라요.
네, 뭔가 좀 다르지 않았나요? 네.
어쨌든 간에 사랑은 서로가 돼.
땡!
아플
사랑은 서로가 돼요? 이상하잖아요. 사랑은 서로가 아, 지읒이에요, 지읒. 서로, 서로가
들어볼까요?
어쨌든 간에 사랑은
서로가 될래.
예, 땡, 땡!
아플 때마다 어린애 같은 건
모두가 똑같.
아, 이거 할 수 있어요, 진짜.
네.
어쨌든 간에 사랑은 서로가 돼. 아플 때만 남 탓하는 아이 같은 건 모두 똑같아.
잘했습니다. 모두 똑같아. 모두 가가 아니에요. 모두 똑같아요. 이게 글자 수를 잘 보여주셔야 돼요. 이거 좀 길어요. 그래서 더 많이 하는 사람 육 조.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괜찮다. 손은 눈보다 빠르다.
둘, 셋.
수많은 이들 속 찾아내 바로 잡초들 속에 활짝 핀 내 뷰티 플라워.
더 잘할 수 있다. 진짜 이거 랩 하겠다 내가. 어? 와!
어, 예. 수많은 들속 찾아내 바로 잡초들 사이 활짝 핀 내 beauty flower. I love you.
북쪽에 계신 아름다운 very very real kindnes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곧 비행기를 타고 저 멀리 북아메리카로 날아가겠습니다. 힘 있는 자만이 살아남지, 힘 있는 자만이 살아남지.
총 합계 점수 발표 어디가 일 등인가요? 저희 뒤풀이를 위한 저희가 컨디션 스틱을 준비했습니다. 와!
스터디도 되게 잘 돼 있고 프로젝트 추가 프로젝트도 많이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이제 뭔가 같이 그 현장에서 뭔가 같이 살아있다고 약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임원진 분들이 준비를 많이 해주셔서 너무 지루할 틈도 없이 했어요. <laughs>